싶었던, 내가 무대에 올리고 싶은 그런 작품을 하기 위해서 그 조그만 극장이라도 가지고 한번 마음껏 한번 펼쳐봐야겠다 해서 어, 그렇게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뭐 어, 많은 경제적인 손실도 많이 받고 어려움도 많이 겪었고, 그러나 아, 좋은 작품을 내 스스로 제작하고 또 후배들과 함께 무대에 서서 정말 어, 일 년 내내 쉬지 않고 정말 영혼을 불태우다시피 최선을 다했는데, 에, 지나놓고 보면은 과연 내가 그렇게 했다 해서 지금 누가 그 작품들을 기억해주고 누가 인정해주느냐. 그래서 어, 무리한 욕심, 무르, 에, 어떤 자신의 어떤 그, 그 욕구를 너무 완벽하게 채우려고 하는 데는 역시 부작용이 따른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참 순리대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 저 불교에서도 어, 그 뭐 말씀이라나 말 있듯이 역시 무소유가 아, 뭐 행복하다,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laughs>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뭔가 많이 소유하는 그, 그 자체는 역시 고통이 따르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년에 수많은 대학에서 연극, 영화, 연기학과가 개설되었고, 선생님께서도 모 대학의 연극, 영화학과를 지도하고 계시는데, 요즘의 연기 지망 학생들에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무슨 문제점은 없습니까?
예. 요즘 애들은 어, 지적받는 것도 싫어하고 그냥 내 몸 아끼지 않고 몰입 팅구를 하는 그런 노력하는 그런 것도 약화되고, 가장 큰 문제가 어떤 나의 내면 세계를 차곡차곡 어쩌 쌓여 가지고 뭔가를 표출하려고 하질 않고 어떤 외모나 이런 겉모술수 이런 걸로 해서 빨리 스타가 되려는 그런 어떤 막 압박감에 공부는 뒷전이고 어디 어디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빨리 스타 되려는 그런 것이 좀 안타깝죠. 예, 예.
평소에 우리 불교에 대해서는 어떤 느낌을 품고 계십니까?
예, 난 저, 어, 누가, 어, 종교 뭡니까? 불교입니다. 그 불교 신자십니까? 가만히 있어. 신자란 말은 잘 못해요. <laughs> 왜? 왜냐하면은 뭐, 어, 교회 같은 거 매주 나가고, 또 천주교 같은 뭘 또 뭐, 저, 뭐, 지, 뭘 예식을 어떻게 해서 인정해주고. 그런 불교는 그렇다고 매주 어떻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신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불교다. 저는 이 차 타고 어, 어딜 가다가도 어, 절이 나오면은 꼭 들립니다.
예, 예,
들려서 어, 예를 갖추고 그 분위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서.
예, 예.
그런데 에, 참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은 에, 지금도 제가 잘 다니는 찾아다니는 절이 한 열 군데 이상은 됩니다.
오, 예,
되는데 그, 어, 한 번은 그 저 불교를 굉장히 그, 어, 철저하게 믿는 친구가 있어요.
음,
그래서 같이 가가지고 자, 우리 한번 백배를 해보자. 음. 백배라고 그러나요? 절 하는.
예, 예, 예.
그래, 그 친구는 계속 하니까 뭐 백배 쉽게 하겠죠. 뭐 난들 그걸 못하겠냐 하고 정식으로 가르쳐 준 대로 했는데 열 배라고 그러나요? 열 번 딱 하고 딱 앉은데 핑 돌아요. 쓰러질 것 같더라고.
오, 오체투지를 하시구만.
<laughs> 그래서 후들후들 떨려요. 걸어 나오는데도. 그런데 그렇게 꼭 저, 어, 꼭 뭐 열 배가 아니더라도 삼 배라도 꼭 무릎 꿇고 내가 하고 오는 날, 오는 도중에 세 번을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예. 오, 예.
그래가지고 맡은 역이 전부 다 스님이에요.
<laughs> 그거 참 재밌네요.
<laughs> 예, 전부 다 스님 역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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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 신기하다. 나 여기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해요. 참 이거 우연의 일치겠지만은 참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일이 없을 때는 또 어딘가 내가 찾아가서 열 배를 또 하든 <laughs> 삼 배를 하든 내가 해야겠구나.
예. 선생님께서는 다시 태어나도 연극 배우를 지망하시겠습니까?
안 해요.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은 참 이 얘기는 참 길어진 얘기라서 제가 뭐 간추려서 뭐 어떻게 전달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세상 태어나 가지고 그 수많은 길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살아가는 그 길의 한 길일 뿐이에요. 이, 이 연극 길이라는 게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가장 고통받고 고난스럽고 한 이 길을 왜 택할 이유가 있느냐. 그 택해서는 안 된다는 게 또 한 가지 있어요. 참 오다 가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하는데 하물며 친구들과의 만남은 큰 모래알처럼 많은 사람 중에 얼마나 소중해요. 또 가족은 더 소중하죠. 그 소중한 가족, 그 기가 막힌 연, 그것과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 좀 더 아름답고 남들처럼 외식도 하고 여행도 가고 이 소중한 연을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좀 하다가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는 게 이거 불행이지 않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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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난 이 길은 난 택하지 않겠다.
예, 네. 마지막으로 배우 협회장 입장에서 우리 시청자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 뭐 일단 우리 연극 배우들, 연극 배우 하면 요즘은 아, 가난한 사람들로 딱들 끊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가난한 사람들이란 말을 하기 전에 정말 이 나라 연극을 위해서, 예술을 위해서 그 혼을 불태우는 사람들. 솔직히 저희들은 일요일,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도 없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일주일 내내 고통받고 힘들고 지치고 생업에서 그러다가 그 지친 몸을 안 끌고 연극을 보면서 모든 걸 같이 토해내고 같이 이렇게 호흡하면서 어떤 건강, 정신 건강, 몸의 어떤 스트레스 해소 이런 것을 위해서 저희들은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살아오는 인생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디 여행도 못 가고 그렇게 살고 있죠. 아, 그러한 사람들. 그러면 저 어, 노인장이나 아니면 병원이나 어느 저 달동네인데 봉사하는 사람, 평생을 봉사하고 사는 사람들은 언론이나 정부에서도 굉장히 칭, 칭찬도 하고 상도 주고 위로를 받아요. 그런데 저희들은 전 국민을 위해서 철저하게 봉사하고 생을 정말 새끼 걱정하면서도 살아오는데 가난한 사람들하고 제끼지 말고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는 저 예술가들한테 좀 애정을 가져주면은 저희들의 창작 행위하는데 많은 힘이 되지 않을까 그리 생각합니다. 예.
솔직한 말씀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어느 중견 여배우가 이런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외국에서는 여배우도 한 사람의 예술가로 깍듯이 대접받기 마련인데 우리 국내에서는 이상야릇한 느낌이 드는 시선만 던지는 것 같다. 곰곰이 음미해볼 가치가 있는 말 같았습니다. 이상으로 김영무가 만나는 문화문화인 이 시간의 순서를 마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위한 관음성지 양양 휴휴암.